이천이십 년 시월 이일 오늘의 일기. 가수 김광석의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들었다. 노래에서 나는 떠나는 가을새, 지는 별처럼 나를 당연하게 떠나야만 하는 그대를 보내고 바라만 보았다. 그러다가 오늘처럼 때없이 비라도 내리는 날에는 옷을 적시는 빗방울이 그대인 것처럼 추억에 젖었다가 바람이 불면 추억들을 다시 보내듯이 창가에 붙은 물방울들이 떠나는 것을 또 바라만 보았다. 나는 다시 그대를 사랑할 수 없으니 다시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지 말기를, 그리고 그립다는 말조차 또 그대가 떠오를까봐 말도 하지 못하고 이걸 사랑이라고도 부르지 못했다. 그렇게 또 까닭없이 감성과 감정으로 침전했다가 괜시리 가수 이승환의 어떻게 사랑이 그래요가 생각이 들었다. 괜히 또 왔던 너의 연락에 밤새 뒤척이다가 또 아무 말 못하고 걱정만 한 바가지를 쏟아냈던 답답한 오늘의 일기 끝.